안녕하세요. 신비의 다육정원입니다. 오늘도 샘다육에서 여러분과 함께 할 건데요. 여러분에게 에오니움속 3탄 환상의 숲을 거닐다 준비했습니다. 지난번 에오니움속 이런 아이도 과연 구매를 하실까 의심적인 시선으로 한번 준비를 했는데 완판이 됐어요. 두 번째는 그 작은 아이들, 소품보다는 좀 큰 아이들이어서 이 아이들도 과연 했더니 역시 <laughs> 완판이 됐어요. 오늘도 지난번과 비슷한 아이들을 준비했습니다. 사장님께서 5월에서 9월까지는 단수하라고 당부를 하셨어요. 이번에 그 품은 아이들 심어 놓으시고 뿌리 내리기 위해서는 단수하는 거 있죠. 그리고 이 아이들 에오니움 속 같은 동형다육은 5월부터 9월까지 단수합니다. 이 아이들이 그 하엽을 지고 이불을 입고 또 잎장을 모아서 눈을 감고 잠이 드는데요. 아, 이 아이가 피곤해서 자는구나. 그래, 가을에 만나자 하고 아이들을 잠들도록 편히 잘도록 밥 먹으라고 깨우시면 안 되는 거예요. 9월에 물을 조금씩 주면서 일어나라고 가을이 왔다고 알려주면 아이들이 물을 먹으면서 이렇게 잎장이 벌어지잖아요. 그러면 그때 하엽을 정리해주고 잎장이 벌어지면 물을 주면서 기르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아이들 1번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환상의 숲, 에오니움 숲을 함께 거닐어 봅니다. 1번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1번 할로윈 철화입니다. 11만원이고요. 자, 여기 제일 큰 얼큰이부터 한번 뺑 돌아서 어떤 모습인지 보겠습니다. 얼큰이가 양쪽으로 있네요. 엄청납니다. 자, 좀 가까이에서도 봐야 되겠죠? 자, 이런 모습이에요. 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색감이 너무 예뻐요. 보세요. 이 꽃, 숲 같죠? 장미꽃 숲. 에오니움 숲을 거니는 거는 장미꽃 숲을, 그런 환상의 그 아바타의 숲 보셨나요? 그런 숲을 거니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아름다운 에오니움 숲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1번입니다. 할로윈 철화 11만원인데요. 사이즈 재봐야겠죠. 자, 여기 마지막 목대 끝에가 11cm고요. 여기 세 갈래로 나누어졌어요. 네 갈래로 나눠진 데까지가 20cm입니다. 자, 그 다음은 아주 크게, 자, 여기 큰 얼굴이 하나 있어요. 예, 쌩얼이라고 하죠. 쌩얼 12cm의 쌩얼 있고요. 이쪽에도 쌩얼이 있습니다. 이쪽에도 쌩얼이 있는데요. 자, 이 정수리 부분은 에오니움 철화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죠. 철화가 풀려서 수를 셀 수 없는 꽃다발을 만들어주는 거, 그런 에오니움 숲의 매력이고요. 또 그 가운데 이렇게 정말 따글따글 촘촘하게 얽힌 철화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스가 줄이 막 엮여 있다가 저 쌩얼이 있다가 또 레이스 줄이 막 엮여 있다가 쌩얼이 있다가 이렇게 오묘한 모습이 아주 아름다운 철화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1번 할로윈 철화였습니다. 다시 한 바퀴 돌아서 여러분을 유혹해 보겠습니다. 아, 너무 아름답죠. 이 뒤에는 정말 그 절벽을 보는 것 같아요. 튼튼한 목대, 그리고 얼큰이, 그리고 단풍, 그리고 또 장미수, 이렇게 다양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1번이었습니다. 네, 모습입니다. 2번 이게 뺑 돌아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 아이는 꽃이 많이 피었어요. 이건 철화가 엄청나게 짱짱하게 얽혀 있고요. 자, 여기까지 철화가 얽혀 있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꽃동산을 이루고 있는 2번입니다. 2번도 할로윈 철화이고요. 아직 철화가 풀린 지 얼마 안 돼서 로제트가 크지 않은 이런 쌩얼들이 여기 이렇게 많이 있어요. 이 아이들이 요 큰 언니만큼만 큰다고 하면 엄청나게 풍성한 그런 꽃동산을 이루겠죠. 자, 여기는 이렇게 커다란 꽃들이 철화가 풀린 아이들이 있고요. 여기는 아직 막 철화가 풀려서 연그러가는 이런 아이들이 있습니다. 요 녹색의 빛은 자라나는, 성장하는 아이들이고요. 자, 여기 또 아주 짱짱하게 얽혀 있는 가운데 철화가 풀리는 모습도 보입니다. 자, 에오니움 속은 철화가 풀렸을 때 그 풍성한 꽃의 수형 때문에 더욱 아름다워지죠. 자, 여기 다 이렇게 철화가 풀려 있어요. 2번 13만원입니다. 할로윈 철화예요. 자, 멀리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중앙에 있는 요 꽃부터 한 바퀴 돌겠습니다. 자, 너무 아름답죠?
<laughs> 이 모습 너무 멋있어요. 그죠? 아, 세상에. 요 밑에 작은 아이들도 다 로제트가 풀려서, 철화가 풀려서 꽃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자, 여기는 엄청나게 따글따글한 철화의 모습이고요. 자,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아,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 예뻐요. 그죠? 아, 세상에. 이렇게 아름다운 할로윈 철화 2번. 아, 깜짝 놀랐습니다. 화면이 너무 아름다워서. 2번 사이즈 한번 재드려야 되겠죠? 자, 이 목대, 요 밑에 목대가 20cm가 넘습니다. 지금 하나, 둘, 셋, 넷, 요 밑에는 굉장히, 자, 밑에 목대는 이렇게 완전히 울창한 <clears throat> 울림을 만들고 있어요. 아주 대단한 고목나무입니다. 아프리카에 <laughs> 가야만 볼 수 있는 그런 울창한 밀림으로 20cm가 넘고요. 자, 여기 위에 상단에 얼굴 크기 재볼까요? 자, 23cm에 달합니다. 자, 꼭대기에서 재도 23cm에 달하는 수형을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키는 23cm. 이 아이는 2, 3으로 다 끝나네요. 2번 13만원 할로윈 철화입니다. 할로윈 철화 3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한 바퀴 뺑 돌아보겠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에요. 너무 아름답죠? 자, 가까이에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철화가 아주 단단하게 얽혀 있고요. 자, 위로 올라가니까 로제트가 많이 보여요. 철화가 풀린 거죠. 자, 이쁜 꽃봉오리들 여기 막 풀려가지고 아직 어린 꽃봉오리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고요. 또 여기 철저하게 얽힌 철화 옆에 철화가 풀린 꽃봉오리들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이 올 겨울, 여름을 잠을 자고 가을에 꽃송이로 자라나면 엄청 푸짐해지겠죠. 자, 할로윈 철화 3번인데요. 10만원입니다. 자크 모양이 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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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고요. 그 위에 우측으로 단풍이 아름답게 지면서 철화가 풀려있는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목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제일 밑에가 12cm고요. 이쪽에 굴다란 목대 10cm, 이쪽에 또 하나가 10cm에서 양갈래로 나누어진 그런 수형을 가지고 있어요. 키는 19cm입니다. 네, 이 아이는 옆으로 널쩍해요. 부채꼴 모양입니다. 크기가 30cm에 달하는 아이입니다. 자, 30cm 크기예요. 아, 이쪽에 흘러내린 이 철화 풀려있는 모습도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3번 할로윈 철화 10만원입니다. 자, 한번 싹 돌아서 볼게요.
아름다운 할로윈 철화 3번 10만원입니다. 환상의 숲을 걷다 에오니엄 속 4번 되겠습니다. 4번 이 아이도 한번 멀리서 수영을 모습을 싹 스캔하겠습니다. 너무 이뻐요. 정말 너무 이쁘다는 말밖에 나오질 않습니다. 자, 그럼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자, 커다란 얼큰이, 그리고 여기 철화가 풀려서 이렇게 수많은 꽃무리들이 있는데요. 자, 보세요. 정말 아름답죠? 장미꽃 동산입니다. 자, 여기는 장미꽃 축제를 하고 있나 봐요. 여기 보세요. 자, 이 모양들 다 얘네들 쌩얼이잖아요. 철화가 풀려서 지금 막 애기들이 얼굴 모습을 드러내고 있어요. 이 아이들이 크면, 얼굴이 크면 얼마나 멋있어질까요? 이 아이들이 이렇게 조그맣게 있는 게 아니라 동시에 뻥 하고 크겠죠. 그리고 여기 철화가 얽혀 있고 또 중간에 또 철화가 풀리고 있고 이쪽에도 철화가 역시 풀리고 있습니다. 자, 이 철화가 풀리면서 너무 이쁜 아이들이 막 주렁주렁 엄청나게 꽃동산을 이루고 있어요. 이쪽에 이 쌩얼들이 조금 커서 이 정도 크기잖아요. 요 모든 아이들이 이 정도 크기가 된다고 하면 뭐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아름다움을 가지고 있겠죠. 자, 이 아이는 특히 여기 철화가 얽혀있는 아이들도 있지만 쌩얼이 아주 많습니다. 자, 여기저기 철화가 많이 풀려서 쌩얼이 많은 특징을 가진 아이 4번 12만원입니다. 자, 여기 튼튼하고 깔끔한 목대 크기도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맨 밑동이 12cm고요. 이쪽에 큰 아이는 9cm, 이쪽은 8cm, 모두 합해서 23cm가 되는 아이고요. 자, 크기 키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키도 19cm입니다. 그리고 요 크기, 이 자가 40cm예요. 40cm를 거의 40cm 육박하고 있어요. 35cm, 6cm에 자라는 옆으로 넓적한 아이입니다. 위에서 재보면은 거의 40cm에 달하고 있어요. 무엇보다도 꽃이 아주 많은 꽃동산 수형이죠. 자, 멀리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부터 시작해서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정말 꽃이 많네요. 자, 이 아이 4번입니다. 자, 4번 12만원입니다. 아, 너무 아름다워요. <laughs> 정말 이쁘죠? 여기 앞통수, 앞의 모습도 이렇게 아름답지만 이 뒤통수가 더 장관이에요. 이렇게 엄청나게 꽃들이 많이 풀려있죠. 철화가. 정말 예쁜 4번이었습니다.
할로윈 철화 5번 환상의 숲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아이는 이쪽 보세요. 벌써 유혹이 <laughs> 엄청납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아, 너무 이뻐요. 이 아이 앞에 또 마중까지 나와 있네요. 이 언니가. 자, 세상에, 아, 너무 이쁘죠. 5번입니다. 자, 자세히 한번 봐야 되겠죠? 이제 여기 이 철화가 떨쳐에 얽혀 있고요. 그 다음에는 완전 장미꽃 동산입니다. 자, 이렇게 아이들 로제트도 좀 많이 컸어요. 그래서 또렷한 로제트가 있고요. 여기 또 작은 로제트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도 크면 엄청난 군생이 되겠죠. 자, 철화 속에 또 풀려있는 꽃들의 모습도 보이고요. 이 앞에 부채꽃 모양으로 철화가 또 단단히 얽혀 있어요. 한 아이가, 그리고 여기 큰 아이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 아이를 가져가서 여기를 댕강해서 이 아이만 따로 길러도 될 만큼 아주 이 아이도 철화의 모습을 정말 잘 갖추고 있는 그런 수형이죠. 앞에 마마를 모시고 뒤에 장군들이 있는. <laughs> 자, 그리고 여기도 어마무시하게 철화가 풀린 꽃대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 아이는 철화가 많이 풀려 있고요. 꽃도 아름답게 많이 자라나 있는 수형입니다. 5번 13만원입니다. 목대는 아주 정글숲을 방불케해요. 여러 갈래의 이런 그 목대들이 있어서 이 아이는 좀 나눠서 길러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laughs> 이렇게 끝, 전체 한 몸으로 길러도 좋지만 너무 크다 싶은 분은 이렇게 나눠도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멀리서 수형을 감상하겠습니다. 너무 아름답죠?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할로윈 철화 5번 13만원입니다. 자, 5번 13만원이에요. 아, 너무 이뻐요. 그 아프리카의 숲 정글을 한마당 사갖고 가시는 것 같아요. 자, 여러 개로 또 나눌 수 있는 그런 수형입니다. 자, 5번 13만원입니다. 환상의 숲 에오니엄 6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크니부터 시작해서 한 바퀴 패션쇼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거 꽃구름, 구름대처럼 몰려있는 꽃들을 보고 계시는데요. 너무 아름답죠? 아, 세상에. 자, 가까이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얼큰이, 완전히 큰 얼큰이가 있는데요. 이 아이 사이즈가 14cm에 자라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그 아이 뒤에는 그리고 아주 절벽, 탄탄한 절벽, 철화가 얽혀 있고요. 그 아이 뒤통수에는 철화가 풀려서 이렇게 엄청난 장미꽃 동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도 또 철화가, 아니 얼큰이가 하나 있네요. 그 위로 꽃구름, 구름대처럼 꽃들이 있고요. 이쪽에는 또 철화가 이렇게 얽혀 있습니다. 자, 철화가 풀린 모습들이 조화로 이루고 있는데요. 여기는 엄청나게 철화가 풀려 있는데 이쪽에도 지금 철화가 풀려가고 있어요. 이 철화가 풀려서 로제트가 생기면은 엄청 큰 그런 수형이 되겠죠. 자, 이 아이 밑둥이가 19cm, 아, 11cm 정도 되고요. 위에는 14cm 정도 됩니다. 여기 외두가 하나 나와 있고요. 이쪽에 또 작은 그 목대들이 있어요. <laughs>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아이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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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죠? <laughs> 자, 6번 15만원입니다. 키 한번 재드릴게요. 22cm 되고요. 크기는 35cm 정도 되는 큰 아이입니다. 6번 16만원입니다. 너무 아름답죠? 자, 이렇게 아름다운 수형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일어나서 자, 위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 너무 아름다워요. 이 꽃, 이 꽃다발, 이 꽃수형, 이 꽃, 엄청난 꽃들 정말 기가 막힙니다. 에오니움소 6번 할로윈 철화였습니다. 자, 7번 이 아이는 다른 아이보다 등치가 크고요. 수형도 아주 특이합니다. 자, 여기부터 한번 둘러볼게요. 자, 이렇게 엄청나죠? 아, 화면으로 보면 이게 얼마나 엄청난지 모르실 거예요. 사이즈를 재드려야 엄청난지 아시겠죠? 자, 먼저 이쪽 아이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laughs> 지금 이 목대가 요 안에 두 개가 되어 있어요. 요 앞에, 그리고 이쪽에, 그리고 여기 또 하나, 이렇게 여기 또 하나 보이시죠? 이 작은 아이가 폭포처럼 흘러내렸는데요. 요렇게 여기까지이거든요. 이런 앞에 아주 따글따글한 그 철화가 풀려서 로제트가 엄청 많은 이런 수형이 있고요. 그 뒤에 아이 역시 로제트가 풀려서 생얼 꽃다발을 이루고 있고요. 여기 또 탄탄하게 엉킨 철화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에까지 날개를 펴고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여기 여기가 메인인 것 같아요. 메인은 엄청난 철화와 군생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여기 또 앞에 요 아이가 하나 더 있는 거예요. 자, 요 아이가 하나 더 붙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철화 하나가 더 있습니다. 엄청납니다.
한번 가까이서 보겠습니다. <laughs> 진짜 에오니움 숲은 환상의 숲, 정말 그 말밖에 설명할 말이 없는 것 같아요. 이런 모습이고요. 자, 한번 자세히 볼게요. 어구, 이 아이는 또 여기서 혼자 그네를 타고 있습니다. 자, 여기 하나의 철화가 될 만한 목둥이가 하나 있고요. 자, 여기에도 위쪽에도 이런 수형, 이렇게 안쪽으로 몰려서 이쪽에 깊은 계곡을, 그 그늘을 만들어주고 있어요. 절벽에 비밀 장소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이 수형 너무 독특하죠? 자, 뒤에서 옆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자, 목대 이 큰아이 얘는 붙어 있어요. 따로 있는 거 아니고 얘부터 여기까지 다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17cm 정도 되고요. 요쪽에 큰아이가 15cm, 이쪽 아이도 저 12cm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키는 25cm 되고요. 이쪽 크기는 40cm가 다 되고 있어요. 그리고 옆으로 돌아서 옆모습도 재드릴게요. 옆모습은 23cm. 그리고 자, 이렇게 이쪽에 하나의 그 날개 구부러진 아이죠. 그 아이가 25cm 정도 됩니다. 그리고 역시 앞모습도 40cm가 되는 아주 큰 아이입니다. 자, 이 아이 7번인데요. 7번 이 아이는 17만원입니다. 한번 멀리서 감상하겠습니다. 먼저 앞에서부터 봐야겠죠. 자, 이쪽 낭떠러지 이 절벽을 통해서 이 <clears throat> 흘러내리는 절벽 안에 비밀스러운 장소, 그리고 한 바퀴 뺑 돌아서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안으로 휘어진 이 목대도 아주 특이하죠. 이렇게 아름다운 아이입니다. 7번 17만원입니다. 너무 멋있네요. 이 아이는 대품인 것 같아요. 자, 아주 이쁜 멋있는 근사한 환상의 숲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혼자서 여기 환상의 숲, 동굴도 있고요. 여기 동굴 속에 핀꽃도 있고요. <laughs> 이 목대 요것도 있고요. <laughs> 나무죠. 환상의 나무도 있고요. 정말 다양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 7번 할로윈 철화 17만원입니다. 환상의 숲 8번 준비했습니다. 얼큰이부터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자, 이런 모습이고요. 가까이서 한번 볼게요.
자, 이 아이도 아주 철화가 철저하게 얽혀 있고요. 로제트도 빵빵하게 있는 거 보면 철화가 풀린 아이도 풀린 곳도 많아요. 이쪽에도 풀려 있고, 이쪽에도 풀려 있고, 이쪽에도 풀려 있고, 또 이쪽에도 <laughs> 풀려 있고, 철화가 여기도 풀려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풀려 있는, 철화가 풀려 있는 모습도 곳곳에 있고요. 중간중간에 또 철화가 철저히 얽혀 있는, 그래서 풀림과 엮임이 반복되어 있는 그런 튼실한 아이입니다. 자, 여기는 로제트가 거의 다 풀려서, 철화가 거의 다 풀려서 로제트를 이루고 있는데요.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목대가 맨 밑에가 14cm 정도 되고요. 중간은 20cm가 넘습니다. 그리고 이 얼큰이는 따로 튼실한 목대를 가지고 혼자 혼자 이렇게 피어 있어요. 자, 수형은 목대 모습은 이렇습니다. 자, 앞에 또 요 앞에 한 아이가 있고요. 요 모든 아이가 다 붙어 있어요. 떨어져 있진 않아요. 밑에 보면은 하나로 다 엮여 있습니다. 키는 20, 22, 3cm 정도 되고요. 이 크기는 35cm, 크기는 35cm가 됩니다. 8번 13만원이에요. 자, 이렇게 올려다 보면은 아주 멋진 모습의 포스를 느낄 수 있습니다. 자, 8번 13만원입니다. 아, 신비스러워요. 신비의 숲이 맞죠? 8번입니다. 이번에는 캐시미언 철화가 나왔어요. 캐시미언 철화는 할로윈 철화하고 빛광이 좀 다릅니다. 약간 그 붉은 초콜릿빛이 나오는 그런 아이고요. 자, 이렇게 목대도 아주 정글을 이루고 있어요. 자, 정글, 정글, 정글. 여기는 그 나무 집을 하나 짓고 <laughs> 살아도 될 만한 그런 튼실한 목대가 기울어져 있습니다. 캐시미언 철화 12만원인데요. 전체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요 숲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예뻐요. 캐시미언 철화는 이 빛깔이 조금 더 밝은 톤인 것 같아요. 할로윈 철화보다. 그리고 이 아이는 특히 키가 커서 굉장히 높은 울창한 고목나무를 연상케 합니다. 여기 로제트 풀려있는 거 봐요. 너무 아름답죠? 자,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자, 이게 철저하게 얽혀있는 철화가 있는데요. 철화의 모습 보면은 색깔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생월들이 이렇게 있어요. 철화가 풀린 모습도 있고 생월도 있고 아주 따글따글 엮은 철화도 있고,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기는 지금 철화가 풀려서 여기 로제트들이 엄청 숨어 있어요. 이 아이들이 크면은 엄청난 꽃다발을 만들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laughs> 산봉우리가 또 하나 있습니다. 키가 30cm에 달하고 있어요. 크기는 역시 30cm에 달하는 엄청난 고목나무, 자, 고목나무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렇게 이쁜 나무, 우리 마을의 사랑방 같은 그런 고목나무의 모습을 가지고 있는 캐시미안 철화 9번 12만원입니다. 자, 캐시미안 철화 9번 12만원의 모습입니다. 너무 아름답죠? 자, 이렇게 고목나무의 모습이에요. 10번 샐러드볼 철화인데요. 한번 로제트부터 한 바퀴 뺑 둘러볼게요. <laughs> 압도당하는 느낌 드시죠? 자, 이렇게 엄청납니다. 자, 샐러드볼 철화예요. 이 아름다운 모습, 요 딱땅에 얽혀있는 철화의 모습과 여기 또 생월의 모습도 있고요. 여기 철화가 풀린 모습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아름답게 아주 이 아이는 튼튼해 보여요. 굉장히 튼튼해 보이는 그런 철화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 12만원입니다. 자, 여기 역시 울창한 숲을 갖고 있어요. 샐러드볼 철화의 숲입니다. 자, 이렇게 너무 저 깊은 깊은 숲속으로 가다가 길 잊어버리겠습니다. 자, 이 크기 한번 재보겠습니다. 30cm고요. 키는 24cm입니다. 이쪽을 재보면은 이쪽도 역시 30cm에 달하는 그런 투형인데요. 아주 아름다운 샐러드볼 철화 10번 12만원입니다. 멀리서 한번 전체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자, 이쪽에 숲속도 한번 보시고요. 자, 이렇게 멋진 샐러드볼 철화 10번 12만원입니다. 환상의 숲, 에오니움 숲에서 함께 했는데요. 품고 싶으신 아이가 있으시면 문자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오늘 에오니움 숲 매번 방송할 때마다 완판이 됐었어요. 세 번째 에오니움 숲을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여러분의 정원에도 환상의 숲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다육생활을 응원합니다.